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피자마루 페퍼로니 치즈 폭탄 피자 준비했고요. 피클이랑 꿀이랑 치즈가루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음료는 물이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치즈 폭탄 피자도 안 먹어봐가지고 처음 먹어봐요. 이거는 치즈 500g 피자에 페퍼로니 80장 올라간 거래요. 일단 그냥 먹어볼게요. 좀 식었나? 치즈가 다 안 녹았나 봐요. 그래도 맛있다. 확실히 짭조름해요. 페퍼로니도 그렇고 치즈여가지고. 그 다음엔 치즈가루 뿌려서. 저는 피자에 핫소스 뿌려 먹는 것보다 치즈가루 뿌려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. 핫소스는 안 뿌려요.
이렇게 쫙 늘어나는 거 썸네일 찍고 싶었는데 실패했어요. 그 다음은 꿀에 찍어 먹어볼게요. 빠져갖고 안 나온다.
꿀 찍어 먹는 게 맛있네요. 치즈가 많아서 그런가 보다. 와, 치즈 1kg짜리는 얼마나 두꺼울까? 치즈가루보다 꿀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페퍼로니가 진짜 많긴 많아요. 한 조각에 한 10개 넘게 들어있어요.
치즈가 안 늘어나서 아쉽다. 날이 추워서 그런가? 덜 녹았어요, 치즈가. 제가 피자 받자마자 바로 먹는 건데도 치즈가 덜 녹아가지고 안 늘어난 게 살짝 아쉬워요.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